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리웨이 에듀케이션 에밀리 쌤입니다. 여러분, 2024년 청룡의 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3년 한 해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2024년에는 여러분들이 소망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지고 더 넘치도록 좋은 일이 많이 생기기를 저희 프리웨이 에듀케이션 일동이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은 싱가포르 유학의 장점과 단점을 살펴볼 거예요. 많은 분들이 <laughs> 아시다시피 저는 싱가포르 사립학교에서 교직원으로 재직을 하면서 싱가포르에서 약 5년에서 6년 정도 이제 체류를 했었는데요. 제가 학교에서 근무를 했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과 이제 교류를 했고, 또 싱가포르에서 재직을 한 케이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싱가포르에서 취업을 했을 때 장단점이라든지 뭐 후기라든지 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저희 학생들한테는 많이 방출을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제 싱가포르 유학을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준비를 해봤고요. 제가 이렇게 정리를 했을 때 생각보다 장점도 많고 단점도 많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비교를 해서 두 개 파트로 나눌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장점 3개, 단점 3개 해가지고 파트 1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싱가포르 유학의 장점 첫 번째, 치안인데요. 싱가포르는 세계에서도 가장 안전한 나라 중에 하나라는 것 알고 계시죠? 아무리 좋은 학업, 커리큘럼, 교수진이 제공된다고 해도 안전이 위협받는다면 사실은 의미가 없겠죠. 생명보다 소중한 건 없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소중한 유학 기회, 국가의 안전도는 필수적으로 생각을 해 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 유연한 입학 조건인데요. 싱가포르 사립대학의 장점은 입학 요건이 굉장히 유연하다는 점이에요. 이거는 신입학에도 해당이 되고 또 편입학에도 해당이 되는데요. 신입학의 경우에는 고등학교를 졸업한 학생들이 사립학교의 diploma라는 과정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diploma 과정의 입학 요건이 고등학교 성적을 보는 학교도 있고 안 보는 학교도 있고, 또 영어 성적도 굉장히 유연한 편이기 때문에 다른 나라랑 비교를 했을 때도 여러분들이 되게 유연한 입학 조건으로 입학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편입학의 경우에는 입학 시험이 따로 없고요. 그 가심사를 통해서 언제든지 입학 가능 여부를 확인하신 다음에 뭐 어학 준비도 하시고, 그리고 이제 입학 신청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이죠. 그리고 나는 영어 공인 어학 성적이 없다 라고 하셨을 경우에는 그 학교에서 제공하는 어학 코스부터 연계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준비가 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유학을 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유학 비용인데요. 싱가포르 사립대학을 통한 서구권 학위 취득의 경우에는 서구권 본교 대비해서 유학 비용이 매우 저렴합니다. 그리고 수시로 개강이 있기 때문에 입학을 위해서 기다리는 시간도 많이 줄어들고요. 또 방학도 짧기 때문에 전체적인 학업 기간이 짧습니다. 학사의 경우에는 빠르면 2년, 혹은 뭐 2년 반, 석사 경우에는 1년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학업 기간이 굉장히 짧은 편이고, 학업 기간이 짧다는 거는 그만큼 주숙이나 생활비의 부대 비용도 같이 줄어든다는 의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유학 비용이 싱가포르 쪽이 훨씬 더 저렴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단점을 확인해 볼 거예요. 싱가포르 유학의 단점. 첫 번째, Singlish입니다. 해외 유학을 생각하시면 아, 내가 싱가포르에서 서구권 학위를 취득할 수 있대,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에는 Native English, 그 영국 발음, 뭐 미국 발음을 생각하시기 마련이잖아요. 그런데 영어 프로그램이 아니라면 일반 학위 프로그램은 이제 로컬 교수님들이 많이 이제 티칭을 하시게 돼요. 로컬 교수님들 중에서는 이제 싱가포르식 영어 발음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십니다. 하지만 싱가포르의 학업 퀄리티는 사립대학이라고 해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 정부에서도 그 퀄리티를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적인 감시를 하고 있고요. 실무 중심의 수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사실 영어의 악센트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내가 영어 스킬을 늘리고 싶어 라고 하시면은 개인적인 방법으로 얼마든지 영어 공부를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영어 악센트가 여러분들 싱가포르 유학을 선택하는 단점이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두 번째, 학생들의 국적입니다. 내가 유학을 가겠다고 생각을 하면 여러 인종들이 같이 이제 공부를 하는 그런 거를 상상하실 수가 있잖아요. 하지만 싱가포르 유학은 서구권 학생들이 오지 않습니다. 대부분 아시아권 학생들이 많이 지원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싱가포르에서 공부를 하게 되면은 보통 중국, 인도, 베트남, 스리랑카 등의 학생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좀 아쉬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싱가포르의 경우는 인종차별이 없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이제 공부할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좋은 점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싱가포르에서 한국인들의 이미지는 굉장히 좋기 때문에 로컬 학생들이랑 어울릴 때 혹은 이런 국제 학생들이랑 어울릴 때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세 번째, 주숙입니다. 싱가포르는 국가 면적이 굉장히 작은 나라예요. 국가 크기가 이제 서울보다 조금 큰 정도이기 때문에 도시 국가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주숙 옵션이 굉장히 적습니다. 제한적입니다. 그리고 코로나가 저희를 강타할 때 기숙사들이 많이 문을 닫았고, 그거에 반해서 코로나 때 싱가포르가 뭔가 국가적으로 굉장히 더 잘 되는 그런 시기였어요. 그래서 부동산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오르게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숙소에도 영향을 미치겠죠. 그래서 그때 닫았던 숙소들이 지금 코로나가 끝나서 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주숙 옵션이 굉장히 적고 비용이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학비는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다른 나라에 비해서 비싸지 않아요. 굉장히 합리적인데 이 주숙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듭니다. 그런데 그 주숙 퀄리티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이거는 팩트이기 때문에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약간 학교는 문제가 없는데 이제 주숙에서 조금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도 이제 학비 플러스 주숙 포함 생활비를 비교를 해보면 그래도 서구권에서 유학을 하는 것보다는 비용적으로도 좀 메리트가 있다는 점, 싱가포르의 <laughs> 단점이지만 장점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싱가포르 유학의 장점과 단점을 얘기를 해봤어요. <laughs> 단점에도 장점을 보완해서 얘기를 많이 드렸지만 사실 어느 국가에서 유학을 하시든지 장단점은 존재를 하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어느 부분이 여러분들이 더 중점을 두시느냐에 따라서 만족도는 달라질 것 같아요. 저희는 최대한 여러분들이 만족스러운 유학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상담을 통해서 최적의 유학 코스를 추천을 해드리고 이제 입학 신청이나 이런 것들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2024년 싱가포르 유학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프리웨이 에듀케이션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열심히 또 여러분들의 새로운 도전을 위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파트 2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